설마 아직도 이 웹툰 안 보셨다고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오늘은 조금 새롭게 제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웹툰 추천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살면서 웹툰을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약간 문화 찌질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친구의 추천을 받아서 웹툰을 조금씩 보다 보니까 웹툰의 재미를 알아버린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기존에 저처럼 웹툰을 아예 모르셨던 분들, 아니면 어떤 웹툰을 봐야 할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께 이번 겨울방학 때 2020년 연초를 아주 재미있게 불태울 수 있는 웹툰 4가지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추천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게, 제가 주로 보는 웹툰 장르는 로맨스, 호러, 스릴러 이런 것보다는요, 주로 약간 스토리가 있는, 교훈이 있는, 뭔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재미가 없더라도 좀 감성적인 그런 장르의 웹툰을 좋아해요. 그래서 그 점을 참고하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플랫다이어리입니다. 이 플랫다이어리는 친구들이 웹툰 추천해줘 라고 하면 무조건 1순위로 추천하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정말 저만 알고 싶은 유명한 웹툰인데요. 처음에 이 웹툰을 어떻게 보게 됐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웹툰을 보고 나서 제가 기존에 웹툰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선입견, 그런 고정관념을 좀 깨트린 웹툰입니다. 볼 때마다 너무 재밌고 빨리 다음 화 봐야지 이런 건 좀 아니라, 읽으면 읽을수록 도대체 작가님은 어떤 인생을 살으셨길래 이런 멋진 명언과 구절을 폭탄처럼 제조해내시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드는 웹툰이에요. 작가님이 살면서 지금까지 겪은 이야기들이나 상황 이런 거를 소재로 덤덤하게 그림을 그리시는데 그 문체도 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읽다 보면 그냥 박수가 나옵니다. 진짜 명언 제조기고 삶을 이렇게도 생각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댓글을 보니까 다 저랑 비슷한 생각이시더라고요. 정말 인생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다각도로 생각을 하게 해주는 웹툰이고, 특히 좋은 점은 이게 1화부터 45화까지 쭉 이어지는 게 아니라 별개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꼭 1화부터 정주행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이 플랫 다이어리라는 웹툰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3화 조별과제 편이랑 4화 얼평편을 가장 인상 깊게 봤어요. 봤던 작품들인데도 가끔 새벽에 다시 보곤 하는 정말 좋은 띵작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주위 친구들한테 꼭 추천하는 정말 저만 알고 싶은 그런 웹툰입니다. 두 번째는 오라존미입니다. 오라존미는 20대 웹툰 작가 지망생인 영재랑 영재의 절친인 수빈이가 등장하는 웹툰이에요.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중요한 줄거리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영재가 그림을 잘 그려서 웹툰 공모전에서 수상을 하는데, 이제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다 보니까 자기가 대신 나가지 못하고 자기의 절친인 수빈이를 대신 수상에 내보내요. 그래서 그걸 시작으로 영재 대신에 수빈이가 웹툰 작가인 영재인 척을 하면서 일어나는 그런 다양한 이야기들을 그린 웹툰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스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읽다가 아, 이거 뭔가 내가 중간에 하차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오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이게 약간 스토리가 이렇게 막 갈등도 있고 우여곡절도 있고 다음 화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서 밤새 봤던 작품입니다. 작품의 스토리나 그림도 너무 심플하고 마음에 들어서 찾아보니까 작가님이 여중생 A라는 작품의 작가님이기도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이 오라존미뿐만 아니라 여중생 A 역시 진짜 명작이다 라고 추천을 하시길래 저는 오라존미를 다 보고 나서 여중생 A도 함께 정주행을 할 생각입니다. 저는 항상 이게 왜 제목이 오라존미일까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찾아보니까 이게 확실한 작가 피셜은 아니지만 All Eyes on Me라는 뜻에서 오라존미라는 제목을 붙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네요. 이 작품도 진짜 드라마로 나와도 정말 재미있을 작품입니다. 세 번째는 죽음에 관하여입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브이로그에서도 살짝 언급을 하긴 했는데 죽음에 관하여는 제가 처음 본 첫 웹툰이자 웹툰이라는 게 이런 재미로 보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해준 정말 고마운 웹툰입니다. 사실 이미 너무 유명한 작품이고 작가분들도 너무 유명하시지만 이 처음 봤을 때의 충격이 아직도 가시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까요? 진짜 와, 너무 제 감성에 적합한 작가님이 약간 나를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건드리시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저에게 너무 잘 맞는 웹툰이었고요. 당시에 이 네이버 웹툰에서 이게 유료라서 다음 회차 보려고 제가 인생 처음으로 네이버 웹툰 쿠키라는 걸 계속 결제한 기억이 있습니다. 죽음에 관하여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BGM이랑 웹툰 같이 봐야 더 재미가 살아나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래서 BGM도 함께 꼭 틀어놓으시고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는 모죠의 일지입니다. 이 작품은 친구의 추천으로 알게 되었는데 사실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제가 코미디나 로맨스 이런 걸 잘 안 보는 편인데 제가 유일하게 보는 코믹 웹툰입니다. 이 모죠의 일지라는 웹툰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이 이어지는 그런 스토리가 아니라서 그냥 중간중간에 보고 싶은 회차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작가님의 일상을 소재로 한 되게 코믹하고 재미난 가볍게 볼 수 있는 그런 웹툰이거든요. 보다 보면 작가님의 드립력이 정말 거의 개그맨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지하철에서 보고 있으면 킥킥거리게 되는 그런 웹툰입니다. 평범한 일상인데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살 그런 부분을 잘 캐치하셔서 엄청 재밌게 그리시거든요. 그래서 좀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코믹한 웹툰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모죠의 일지를 꼭 추천드립니다. 코믹 장르에서는 전 모죠의 일지가 제일 최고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웹툰 추천이라는 걸 해봤는데요. 이번 겨울방학에 제가 추천드린 웹툰을 보시면 아마 시간이 순삭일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웹툰을 즐겨보시는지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 웹툰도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